5월 가족의 달을 맞이해서 비욘드 닥터에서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구독자분들의 부모님 건강을 비욘드 닥터가 직접 점검해드리는 부모님을 위한 2차 소견 서비스입니다. 현재 부모님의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내과 만성질환이 병원에서 정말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면 누구나 신청하시면 됩니다. 2차 소견 서비스란 전문 의료팀이 환자의 병원 기록을 제대로 읽고 분석해서 다시 한번 건강 상태를 체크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자, 그럼 2차 소견 서비스가 왜 필요한 걸까요? 다음 질문에 자신있게 모두 대답하실 수 있는 분들은 2차 소견을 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부모님이 어떤 약을 드시는지, 그리고 왜 드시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부모님이 무슨 치료를 받고 계신지 알고 계신가요? 적절한 치료인지, 최신 치료인지 알고 계신가요? 부모님이 병원에서 무슨 검사를 받으셨는지 검사 결과는 알고 계신가요? 놓치고 있는 검사는 무엇인지, 앞으로 필요한 검사가 무엇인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부모님의 내과 만성질환이 정말 잘 관리가 되고 계신지, 현재 상태가 어떤지 잘 알고 계신가요? 만약 이 질문에 단 한 가지라도 대답할 수 없다면 2차 소견 서비스를 신청해보세요. 그 어떤 의사도 여러분 부모님의 수년치 병원 기록을 오랜 시간 들여 읽어드리지 못합니다. 오직 비욘드 닥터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번 어버이날에는 비싼 영양제 건강식품 대신 정말 제대로 효도해보세요. 비욘드 닥터의 2차 소견 서비스는 곧 최고의 효도 선물입니다. 40만원 상당의 서비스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이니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해보세요.